Cause ain't nothing worse than when your son wants to know why his daddy don't love him no more.
트레이더조 갔다 왔어요. 사과, organic 사과. 샌프란시스코 트레이더조 가서 산 거 또띠아 칩, black bean 또띠아 칩 맛있어서 또 샀어요. 그 아까 또띠아 칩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소스. 저번에 이거 샀는데 이것도 짝지가 초록 색깔 좋아한다 해서 두 개. 자, cage free. 음, 음. 미국에는 cage free 계란이 엄청 많아요. 맞지? 음, 음. 시금치 두 개. Baby spinach. 여기서도 시금치가 엄청 비싸요. <gasps> 이거 맛있는 거. 모치 아이스크림. Organic 브로콜리. 미국에는 everything is organic. I don't know. It is organic. Really? 이거 진짜 organic이야? 두부도 샀어요. 된장찌개 먹어야지. Tofu. 감도 샀다. 보이는가? 감. 닭! 닭볶음탕 해 먹으려고. 이것도 organic이야? 그 다음에 carrot, baby carrot 잘라놓은 거, 이만한 거. 감자, potato, 길쭉하게 생긴 거. 한국에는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 제일 한국스러운 양파를 골랐어요. 양파 종류도 엄청 많은데 한국에서 구할 수 있는 양파 색깔 네 개. Mini watermelon, watermelon sugar size. 우유, lactose free milk. 짝지가 우유를 먹으면은 배가 아파서 lactose free로 사야 돼요. 트레이더조에서 lactose free 처음 먹어보는데 괜찮은지 모르겠네. Grade A. 어? 이거 언제 골랐어? 나 못 봤는데. <laughs> Mandarin. 귤이에요, 귤, 귤. 생긴 거는 한국 귤이랑 똑같이 생겼는데 껍질이 두꺼워. 그 뭐야? 아, 그 제주도에 파는 그 쪼매난 귤 이름 생각이 안 나네. 하여튼 껍질이 두꺼워. 저번에 먹어봤는데 난 좀 별로였는데. 대망의 것이 왔습니다. <laughs> 유명한 미국 옛날 래퍼 스눕독이 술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계산하러 가는 길에 스눕독이 있었어. 스눕독이 있었다는 게 아니라 스눕독 술이 있었어. 그래서 이거 먹어보자. 먹어보자가 짝지 혼자 먹어보자. 먹어봐라. <laughs> 난 술을 못 먹으니까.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먹어보고 맛을 평가해 보겠습니다.
Could I get a uh, the cup sleeve and then some napkins?
Yeah.
Thank you.
음. 음. 한번 먹어봅시다.
음, 아마 자기 좋아할 거야.
Like two your height, two times.
음, 상어 잡을 거야? 아침에 트레이더조 가서 일주일치 장을 보고, 일주일치 될지 모르겠지만 집에 가서 장 본 거 정리하고 갑자기 낚시를 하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낚시대가 다 부모님 집에 있어가지고 어, 지금 부모님 집에 잠깐 왔어요. 저는 차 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맛있어요. 녹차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좋아할 듯. 어, 왔다. 그럼 거기서 봐요. 거기서 봐요. 바다에서 봅시다. 안녕. 아저씨
Yeah.
귀엽네요. <laughs> 이렇게 바비큐 하면은 좋겠다. 여기서 이렇게 놀고 누워가지고 어 놀고 하늘도 보고 그리고 바다도 보고 factory도 보고 <laughs> 진짜 너무 좋아요.
Up there. 자기도 마스크 빼.
어, 아무도 없어가지고 마스크를 빼도 될 것 같아요. 아무도 없어, 진짜. 우리밖에 없어. 너무 예뻐서 사진을 찍어달라고 했는데 아, 내가 보고 아줌마 같다, 이상하다 하니까 짝지가 아줌마 맞아? 이래. 나 아직 아줌마 아니거든.
<laughs>
<laughs> 나 아직 아줌마 아니야.
자기야, 조심. 이거 봐. Oh, this is low tide right now.
여기 게 있어? Crab?
Yeah.
잡자.
We don't have a crab net though.
손으로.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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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땅. Genius!
<laughs>
<laughs> 이거 영어로 뭐야? 이렇게 하는 거?
Oh, the rock?
해봐.
Throw it over that way. You gotta find a good rock.
You have to find the black one. 맞지?
Yeah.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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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조심해.
오. Castanets 찾았어요. Castanets 짝짝짝짝짝짝짝짝.
Maybe the water is not very deep here.
이제 다른 데로 가서 fishing을 해볼 거예요. 한 개도 못 잡았어. 젤다 같이? 여기 잔디를 염소가 청소해 준대요. 나라에서 관리를 하는 건데, 근데 염소가 조금 있는 줄 알았는데 엄청 많아. 진짜 많아. 이거 완전 동물원 수준. 와, 진짜 많다. 저게 뭔데?
He's scratching his butt on the pole.
Where?
Right there.
어, <laughs> 뭐 하는 건데? 간지러워?
어. 오늘 낚시 가는 날 아니지.
염소 보는 날 오늘 낚시한 날 아니고.
Women who are maybe expecting to give birth or something. It has because the mercury in the fish.
음, 음, 음. <laughs> 아저씨들 다 구경 간다. <laughs> 엄청 커. 우와.
여기야 우리도.
Wow. 한숨을 그렇게 크게. 뭐지?
응.
누구처럼?
자기처럼.
야, 로봇도 아니고.
응.
누구처럼? 자기처럼. <laughs> 물고기 주세요. 어, 어, 어. 진짜?
작은 거 받았어.
어, 해봐, 해봐, 해봐. 어, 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자기야? 우와, 집에 가자. <laughs> Good job.
아니야. 잠깐만.
Okay, open it. Open it.
아, 여기도 얼굴 있네. <laughs> 아, 웃기다.
음, red wine.
음.
<laughs> What?
We bought uh, Snoop Dogg wine yesterday. That was okay. It was a red wine. It's fine actually. It was like eleven dollars at uh at uh what's it called? Trader Joe's. Yeah.
어? 움직이는데? 어?
맞지? 음.
저기 왜 계속 돌을 던져?
돌 아니야.
그럼 뭐야?
It's a floater.
Floater?
음.
What's that?
It's for the fishing, actually.
저 아저씨는 아직 있네. 응? 물고기는 하나도 안 잡히고 짝지는 앉아만 있고, 그래서 산책로가 있어서 걸으러 왔어요. 청설모, 청설모.
No, super small. Let me put it back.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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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Yeah.
음. 근데 블루길이네 또?
<laughs> Yeah.
Oh, so cute. Hi.
That's good then.
Uh, never see dog like that before.
That must be heavy for them to lug around, huh?
Hi.
I don't know. I don't, I've never seen them naked.
<laughs>
<laughs> Bye.
A lot of take care, huh?
There's a lot of unique dogs here at this park today.
안녕. 안녕. 아, 그래, 그래. 안녕. 안녕.